오 분 시장입니다. 마이크가 안 돼서 제 촬영하는데, 어, 장 초반에 좀 낙폭을 크게 키우면서 시작했는데 또다시 어, 혼조세로 접어들었습니다. 종목이 크게 어, 상하락 종목들이 차이가 많이 없죠. 어, 아직 시장은 확실한 방향성이 없이 관망세 이어지고 있는 어, 모습이다. 그래서 언제든지 뭐 양봉 전환하든 아니면은 마이너스 이, 삼 퍼센트, 이, 삼, 영 점 이삼 퍼센트대로 어, 조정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는 시장인데, 일단 오늘 제가 장전시장에서 가장 많이 말씀드렸던 이 변곡점이 뭡니까? 코로나십구 확진자죠. 십만 명을 돌파를 하느냐 아니면은, 어, 십만 명 아래로 가느냐. 근데 중요한 건 어제 이미 아홉 시에 구만 명이 넘었기 때문에 오늘 웬만해서는 십만 명을 돌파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래서 코로나십구 관련된 테마주로 접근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일단 메가아이씨에스 공략을 했습니다. 지금 아까 한번 슈팅 나온 다음에 단기 조정 나오고 있는데 자리가 굉장히 괜찮죠. 예, 자리가 굉장히 괜찮아서, 어, 팔천 원 만약에 이상 가격을 돌린다면은, 어, 만 원까지는 충분히 바라볼 가능성이 높다. 왜냐면은 이 테마 자체가 겨울까지 지속되는 테마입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어, 이번 삼 분기부터 사 분기까지, 어, 주가의 탄력이 나올 수 있는, 어, 구간이다. 그리고 오십이 주 신저가 부분과 그렇게 차이가 많이 없기 때문에 충분히, 어, 만 원까지는 어, 목표가로 잡고, 어, 보셔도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모아가고 있는 종목들이 꽤 있죠. 지금 휴마시스도, 어, 모아가고 있는 흐름이고, 메가아이씨에스 같은 경우도, 어, 사 분기 코로나십구 이슈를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본다면은, 어, 충분히 지금 시장에서 공략이 가능하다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걸 제외하고는 오늘 십 퍼센트 이상 상승 종목이 장 초반부터, 어, 삼십 분이 넘는 지금까지 열 개도 되지 않아요. 열 개 이상이 나오지 않고 있고, 어, 이 제지 관련된 테마주들, 사실 뭐 무림 에스피, 무림페이퍼, 이 신풍제지 이런 종목들이 올라가고 있는데 다 오십이 주에서 단기 탄력이 나오는 거고, 재료도 진짜 웃기죠. 어, 제지 가격이 크게 올라서 관련된 테마가 갔다. 사실 지금 인플레이션 관련된 테, 관련된 업종 중에 안 오는 테마가 어디 있습니까? 이게 말 그대로 세력들이 매집했다가 그냥 뉴스 올려서 띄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들이 이제 갑자기 여기 있는 전고점을 돌파해서 올라간다, 변곡점을 돌파해서 올라간다, 그건 오히려 더 많이 어, 힘들 것 같다. 그래서 어, 단기적인 관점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오히려 중장기로 보실 거면은 보이시는 것처럼 메가아이씨에스 만 원까지 충분히 봐도 된다. 그럼 목표가가 최소 오십 퍼센트 정도 잡아도 되겠죠. 그래서 오십 퍼센트 이상 잡을 수 있는 종목으로 메가아이씨에스 한번 보고, 오늘은 어, 큰 이슈 없으니까 이번 주까지는 그냥 코로나십구 관련된 테마주들 계속적으로 단기적으로 가져가든 아니면 메가아이씨에스처럼 모아가는 종목들로 인해서, 어, 수급 확인하면서 대응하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메가아이씨에스 뭐 짧게 보셔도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만 원까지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